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네.
아이링.
근데 나 감도 너무 빠르네 이거. 큰일 났네 이거. 한조?
한조 있는 것 같아요.
솔저?
한조 솔저.
확인.
정면 갈 거야, 정면 이거 정면.
와, 나 갈 뻔했는데?
리퍼님은 돌아도 되고.
네.
오케이, 나 뛴다. 오.
나도 뛴다.
안 된다.
나도.
망했다.
나도 내려간다.
아이고.
와, 이거 순식간에.
왜 얘 왜 있냐 여기?
와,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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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잠깐만, 우리 여기 다, 잠깐만요. 뒤에 다 터져. 잠깐만.
아이고.
우리 아나님 살 수 있나? 오이야. 야, 오이? 잠깐만.
오, 저 뭐야? 아, 코드님 윈스턴이구나.
호그 할게요.
어, 나 무서워라잉.
일단 윈서 컷.
어씨.
뭐야, 뭐 목표가 있어.
뭐야?
아이고.
그래, 벌써?
어, 나 열받게 하네. 오케이, 다시 감도 바꿉니다.
아이고.
아, 뭐야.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시 돌아왔습니다. 원래 감도로.
메르시 가는 중.
오케이.
아재는 나보고 저러더니 위도우 붙자 하더니.
정면, 정면 가셔도 돼요?
왼쪽 2층에 윈스턴 올라와 있다.
잠깐만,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네.
일단 일로 가.
2층 가더라지, 2층, 2층, 이쪽 2층.
2층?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2층 갈게요.
어, 이거 안 맞아?
나밖에 없는데, 여기? 아이씨. <laughs>
아, 메르시필. 어, 왜 이러냐 나 총.
아유.
어, 왜 같이 안 와?
우리 아나 물린다.
아니, 이거 윈선 있길래.
큰일 났다 이거.
야, 여기 자요.
어, 우리 힐러밖에 없는데, 여기? <laughs>
윈스턴 올라왔어.
우리 너무 각계 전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면 갑시다, 정면, 정면, 정면.
그니까, 너무, 내가 어디로 가야 될지를 모르겠어.
어, 정면, 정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솔저 컷.
들어가자, 들어가자. 간다.
아, 누가 물었다.
살린다.
야, 날라온다, 날라온다. 아야.
날라온다. 뭐 날라온다. 뭔가 온다.
어.
뭔가.
아, 미친. 난
오.
자요?
나 공버프.
솔저 와요, 솔저 와요, 솔저 와요.
아이고야, 나 공버프 달라.
아이고.
까비. 일단 잡았어.
뒤로 들어.
윈선 잡았어 일단은.
오케이, 오케이. 가시죠.
어디로 가실 거예요, 어디로?
정면, 정면, 정면.
한조 2층에 있어요.
정면?
오른쪽 2층에 한조.
오케이.
왼쪽에 메르시랑 솔저랑 같이 있다. 저 2층 왼쪽에.
네. 이거 근데 뭐야? 우리 뛰는 거 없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그니까 나 같이 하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그랬는데.
또 나한테 오냐? 설마?
아이씨.
아이고, 호빵. 어, 윈스턴 개핀데? 나이스.
이거 윈스턴 할게 다시.
응, 윈스턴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막턴이에요, 저희.
어, 뭐야, 이걸 살.
저희 가는 중? 우리 힐러가 없어요?
아, 다 가봐, 다 가봐. 나 오지마 봐. 가봐봐. 나 숨어있게. <laughs> 다 가봐.
<laughs>
오지마 씨.
꼭꼭 숨어 있어야 됩니다. 우리 20초,
20초?
나
17초,
아씨 걸렸다.
아직 안 왔.
아, 밟았어.
15초, 14초.
밟았어.
밟아야 돼.
아 이거 안 맞았어?
아, 여기 한조 좀.
초,
윈스턴.
6초 밟아야 돼요.
윈스턴 필.
와, 잔다.
윈스턴 컷.
나이스. 밟아야 돼. 나이스.
이거 나 혼자 밟고 있는데.
할만하거든요? 이렇게.
아, 뭐 용이 여기로.
와.
윈스턴 아이고.
와, 이거 안 된다고?
아 나 너무 높은 감도에 적응이 됐나?
아이고. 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깝이다.
아니, 나 같이 뛸라 그랬는데 한 번 뛰고 바로 바꿔갖고 뭐 못하겠어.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형, 너무 너무 하지 마세요.
<laughs>
윈스턴 할게, 윈스턴 할게, 윈스턴 할게.
아니, 화내는 게 아니고 뭘 나 이게 맞춰서 할라 했는데 한 번 하고 바로 버린 것 같아갖고
어. 아니, 나 이게 그게 이제
기다려 기다려.
약간 느낌이 그렇잖아. 한 번 하고 아이씨.
형 라인 하면 내가 잘해줄게.
<laughs>
아니, 내가 원래 민자 할 수 있는데 일거점이라서 그냥 같이 뛰는 거 한 건데
예.
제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좀 더 분발할게.
저도 열심히 할게요.
나는 그 깜짝 윈스턴 하기 전에도 이제 호그로 바꿔놨을 때 그걸 원했는데 전혀.
정말 우리가 아, 삐진 게 아니고 아니,
근데 지금 비알님이 삐지셨잖아. <laughs>
<laughs>
삐진 건 아닌데 한 번 하고 바로 바꾸니까 아, 이 새끼랑 못 하겠네 하고 바꾼 느낌이 그렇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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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느낌이. 어.
<laughs>
아 졸라 빵 터지네 진짜. <laughs>
그러니까 느낌이 그렇다고. 느낌이.
<laughs>
아,
한 두 번 하고 바꿨으면은 뭐 인정하겠는데.
아, 아, 한 번은.
아 재미가 있네. 아.
아, 얼굴 한번 내주면 착한 사람.
<laughs>
얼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감사합니다.
난 착한
착한 사람. 야, 다 뒤졌다. 호롱님 지금 한조 들었다.
다 뒤졌다.
나 죽었다, 진짜.
야, 다 뒤졌다.
끝났다.
<laughs>
나 그렇게 착한 사람이 되었다.
겐지? 겐지?
오케이.
윈스턴 필.
2층 올라온 거 내가 볼게. 없어.
감사합니다.
어 뭐야 속배 터졌어 이거. 오.
정면으로 온다, 전부 다.
겐지 1벤.
엔질벤?
아, 이거 뛰겠다. 아, 뭐야.
나이스.
우리 거점 한 판만 뛰면 끝이에요, 우리?
뭐야, 내 뒤로 이거 매일 살려요. 아이씨, 이걸 살려?
잘해보자, 잘해, 잘해.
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아! 아, 무슨 아드님이 겐지도 잘해.
나 죽은 것 같은데 이거.
없어, 없어. 아무도 없어. <laughs>
죽은 것 같은데 이제.
까비.
까비. 아이고.
이건 내가 잘못했다.
아니, 아니, 제가 호구를 해가지고.
아니에요.
아니, 내가 잘못했지. 이제 내가 잘 못하는데
아니, 아니, 형 이번에 안 되겠다. 윈디로 조집시다. 안 되겠다. 진짜로.
일단 저 담배 스택 좀 쌓고
아,
어.
올게요.
오케이, 오케이.
안 되겠다, 안 돼.
야, 6게임 한 9시에 끝나겠는데 이러면?
<laughs>
아이고.
벌써 3경기 아니야?
아, 그러네.